삼손 기대해주세요. 삼손. 론고미니아드가 곧 옵니다. 써. 써. 걸프 있다. 오케이. 근. 아, 노딜? 아, 걸프, 아, 나 리해야겠다. 뒤로 함께 다시 꺼졌어요. 잠깐 킨 겁니다. 지금 꺼졌을걸? 뒤로 가기는 켜놓으면은 여러분들한테 좋긴 한데, 여러분들이 다시 보기도 찾아볼 확률이 줄어들고 그냥 전체적으로 복밤! 이게 여러분들 스탯이 안 붙어있는데도 불구하고 먹는 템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복고밤입니다. 폭탄이 더블로 뜨는데 아시겠지만 이 게임은 리펜부터는 폭탄 실력 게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답 없는 상황도 폭탄으로 헤쳐나갈 수 있는 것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당장은 느리긴 하지만, 그리고 루트 데릴리움이고 로스트 평균 클리어가 20분인 거 생각하면은 재민이 있나요? 재민이? 재민쿤? 폭탄. 재민이 노는 걸 썼던데 지금 글 쓰고 또 도망가네. 아, 맞았죠. 폭탄 지렸죠? 한 번 더? 맞아도 돼, 맞아도 돼. 예. 후! 자, 그리고 아, 폭스 군으로 쓰자. 아, 쓰자! 밴드 그냥. 쓰고, 이게 왜냐면 1비가 100% 구조라. 그치, 차라리 1비 가고 말지. 이러면 여기서 1원 더 구한 다음에 가발 삽시다. 상대방 액티브 레메게톤 쓰면 돼요. 이렇게. Good. 미트도 실력입니다. 이러면 폭탄을 여러분들 보스방에 안 썼기 때문에 10원을 모으게 된 거죠. 10원을 모은 걸로 요거까지 사게 되는 겁니다. 진짜 극한의 밸런스로 치중되어 있는 모드라서 대결 밸런스가. 금고방! 아, 금고방이란다. 4번 방. 젤로! 들어, 들어, 들어. 4번 방은 스테이지에 다이소 가줍니다. 물론 일부 특수방을 제외하고요. 조디악! 눈, 물병, 물병. 아, 이렇게 풀리네? 네, 공격당한 몬스터에게서 저렇게 눈물이 퍼져나옵니다. 물병 마냥.
폭탄이죠? 4개. 론고 뭐였는지 설명 가능하냐고요? 아, 아서왕이 쓰던 창입니다. 론고미니아드. 걸퍼 안 나오네. 스피드. 사실 그 이제 유양카드 히로익 챔피언 론고미언트에서 가족 그 론고미언트가 이제 끼고 있는 창이긴 한데, 그건 이제 아서왕이 쓰던 창이라서 유양이 이제 아서왕을 그 이제 패러디하고 내가 이제 유양을 마일드와 패러디지 그냥 파풀입니다. 4.5 먹으면 사용 가능해요. 자, 폭탄이 남으니까 뭐 할 게 존나 많아지죠. 이 게임은 뭐다? 폭탄 존만 게임. 네, 이거는 단연 대결이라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폭탄이 사기입니다. 그리고 오, 어차피 짬짜는 쪼비 쪼비 쪼비. 자, 스피드 작아지는 거 오케이. 근데 젤로는 이제 대신 보스방에서 꺼져요. 밸런스 명목으로. 근데 유양은 맞지 결국에. 유양은 애초에 도트 이미지도 유양이야. 찰싹! 뱀! 1비 1수도 있습니다. 네, 비방 1비는 이렇게 빨리 가주는 게 좋거든요. 네, 지금처럼 이렇게 폭탄이 남으면 그냥 확실하진 않아도 찍고 안 나오면은 그냥 이제 안 나오면 되니까. 예. 자살하면 그만이야.
스파 123만 2천 원 서비스 세트 다 모으면 무슨 효과가 터져요?
서비스 다 모으면은 공격할 때 첩이 나갑니다.
있다는 것만 들었지 결국 뭔진 저번에 못 들었어요 유.
빨간 상자에 추가가 안 되어 있어서 아직 잘 안 나와요. 방보당 실패 시 무조건 돈. 여기가 이제 돈 유틸리티가 포켓, 그 다음에 이제 폭탄 유틸리티가 복고밤. 나 열쇠 유틸리티 뭐가 있지? 아, 페이 플레이. 아,
Answers.
사거리 하나 필요하긴 한데 당장 먹을 필요는 없어. 데미지. 오케이, 종양, 투종양. 저는 벌써 이미 빌드업이 끝나고 있습니다.
네, 복고밤 먹길 잘했죠? 아, 이렇게 폭탄이 복사가 됩니다. 이거 복고밤은 이게 아마 퀄리티 2일 거예요. 3은 안 줄 거고 2일 텐데 그냥 무조건 먹으세요. 그냥 카드 강화? 어? 이러면 헌단 간다. 카강 먹고 그 이제 이따가 4스테이지에
The Hierophant.
다지증 대신 배꼽 대신 다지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 역황방이나 이제 아, 복밤 1이야? 아, 맥밀런 존나 겜 만분인데 겜 만분? 겜 만든 분탕인데? 미친 개새끼인가? 복밤 1이야? 그러면 험블링 하위 호환인가요? 하위 호환이었어요. 이게 리펜 전에는 험블링은 이제 100% 확률로 픽업이 2배, 복밤은 이제 폭탄만 픽업 2배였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열쇠랑 동전까지 2배로 해주는 험블링의 존재가 있는데, 복밤은 그냥 험블링에 이제 그냥 개발리는 아이템이었는데, 이제 리펜부터는 험블링이 50%가 됐기 때문에 폭탄 면에서는 복고밤이 더 좋습니다. 이런 거는 되게 밸런스 잘한 거라고 봐요, 저는. 이게 아이템이 그러니까 대놓고 그냥 개처발린다든지 성능이 발린다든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러면 딱 이렇게 딱 세분화랑 차별화가 되어 있잖아. 이렇게 되어 있어야지. 잘했습니다, 굉장히. 그래서 리펜던스가 평가가 성공했죠. 예. 애프터버스랑 애프터버스 플러스는 그냥 패치, 그러니까 이제 hotfix 패치할 거를 돈 받고 DLC로 냈으니 욕먹어도 상관없고.
Answers.
매직볼 먹었지? 안 먹었니? 안 먹었군. 자, 먹고 데미지 1. 아, 감기와 전갈, 아, 그거 어쩌다 그런 관계. 감기 전갈 관계가 좀 이상하긴 하지. 전갈이 luck 13일 땡, 아, 전갈이 독데미지 100%인데 감기가 luck 12인가 13일 때 100%예요. 12? 근데 감기 같은 경우는 살짝 이제 전관예우 느낌이 합니다. 전관, 그 노멀 때부터 있던 템이라서. 아직도 한 자리 하고 계세요. 감기 좀 꺼지지. 그나마 노멀 때는 고정 확률로 4분의 1이라 잘 터졌거든? 이거 데드키 들어도 될라나?
들자. 이거 드는 이유는 다른 것보다, 자, 지금 어차피 비밀방 공짜잖아요. 이거 왜 드냐면은 이 폭탄 까는 시간 아낄 수 있어요. 젤로 같은 경우는 어차피 필드에서밖에 못 쓰잖아. 보스방용이 아니라.
I'm drowsy.
I'm lousy. 제라.
Of wheel of fortune. Tears up.
가발 왜 거미 5마리보다 더 나오나요? 5마리까지밖에 안 나옵니다. 이미 아마 나와있던 걸 거예요. 가발로 나오는 거미가 5마리인 거지, 뭐 그 전에 뭐 어떠한 경로로 획득이 된 거죠. 뭔지는 모르지만 나도. 빨상을 깠던지 뭐 했겠죠 뭐. 11. 근데 포켓 모금판은 진짜 웬만하면 이기더라. 강보상이. 네, 하이브 가발이 10마리. 오케이, 저희가 오랜만에 다지증 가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홀리카드 들고 다녀야 돼서 다지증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장신구보다 오히려 카드 자리가 아쉬운 적이 더 많은 것 같아. 점점 대결 데이터가 쌓이고 고이고 있는. 이거 조합 나와야 되는데? 종양? 아, 조합? 아니, 지금 구해야 돼 이거. 종양은 이따 황금방에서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안 나오더라도 이따 악마방에 이제 배열. 오, 딜두배 데미지 1. 카오스다. 오, 와, 이러면 이득. 잠깐, 아래 비밀방 그 황금방 템 2개였지. 오케이, 이러면은 어차피 이런 룬 같은 경우에는 빨리빨리 처리를 하는 게 좋아요. 자리를 빨리빨리 만들어줘야 됩니다.
Soul of Eden.
아, 종양 가자고? 열. 그리고 제라 들고. 오, 맞아. 얘는 다지증이 좋네. 상대방은 뭐 먹었습니까? 아직 4클리어 안 했나요? 아, 생과일 있네? 이러면은 홀리카드는, 그니까 제라 홀리카드 복사에 써도 돼. 잠깐만.
와따 물병. 아 맞아. 그리고 물병 같은 경우는 여러분 몬스터한테 <laughs> 눈물이 나오잖아요. 이 나오는 눈물 간격은 고정이기 때문에 delay 아이템 효율이 좋죠. 오! 아, 오늘 출석률 뭐야? 눈물먹이. 눈물이 합쳐졌다가 이렇게 뭉탱이로 퍼집니다. 뭉탱이로 합쳐졌다가 퍼지는 아이템인데. 열.
2호 신규 회원.
아하, 이호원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1,000원짜리 멤버십 가입 많이 해주대요. 지금 또 무슨 조합? 종양에다가 two pair 모델 눈물 겁나 많이 나오는 조합. 대결 모드는 여러분 two pair가 있을 때 인큐가 안 나오고 인큐가 있을 때 two pair가 나오지 않습니다. 밸런스 명목. 이제 렉을 걷잡을 수가 없으니 그냥 렉 걸리는 상황을 안 만들게 한 거예요. 코리안식 K 패치입니다. 이거 말고 방법이 없어. 이거 말고 진짜 방법이 없어. 뭐라고요, 효재님? 소개팅 나가는데 여자 사진이랑 너무 달라서 뭐 하는 겁니까 그거? 예? 누가 제 방송에서 일기 쓰래요. 일기 쓸 거면 멤버십 가입하고 쓰세요. 그러면 읽어드리겠습니다. 저거 채팅 일기는 대결할 때는 제가 쓰셔도 상관은 없는데 너무 심해진다 싶으면은 내가 알아서 제재하거든? 제가 별도로 제재하지 않으면은 하셔도 되는데 대결 때는 제가 저런 거 뭐 읽어드리거나 반응을 해드리기가 힘들어요. 대결에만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솔플 때는 저렇게 뭐 소통 맨키로 자유롭게 쓰셔도 됩니다. 예. 데디키 특 가운데 안 열림. 그리고 눈물먹이라 몬스터한테도 눈물 뿜어져 나오잖아. 얄. 이거 솔직히 여기서 관통 먹으면 깰걸? 눈물먹이가 눈물 조합 중에 제일 좋은데 이번에 비중 너프 당했죠. 최근에 안 나오다가 너프 체감 확실히 되다가 오늘 또 두 번 출석을 하는구나. 막 이런 식으로. 여기 비방 찍으려면 여러분 한 세월 걸려요. 근데 이렇게 찍고, 예. 아, 이거! 이럴 수가. 뭐 나쁘진 않군. 예, 마스카라라서 데미지 나쁘지 않아. 하지만 지금 딜만 올려도 깨니까 좀 합리화 좀 합시다. 아니 근데 진짜 나쁘지 않아. 마스카라에다가 물병이라서 데미지 효율이 지금 완전 좋은 상태라 not bad 하다 봅니다. 어? 이거 패스밤이나 로켓 나오면 금폭 내가 뽑자. 는 유도 갈아타야겠네. <laughs> 유도 못 이기죠. 네.
이거 로스트도 얘도 홀리카드 밴 시켜놓는 게 낫겠다. 로스트도. 다음 주까지, 이번 주에 패치해서 다음 주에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대결 모드 이제 대격변 패치 많이 기대해주세요. 이제 캐릭터 고를 것도 이제 많이 없죠. 이제 한번 이제 쫙 갈아엎을 때가 됐습니다. 투구피 목줄. 아, 쿨 타임 없네. 괜찮아, 먹어도 돼. 얄, 이것도 데미지. 로저리, 맘키, 단두대, 버섯.
Get out of jail.
Get out, jail. 상대방 히든 탔습니다. 혈사포에다가 그냥 석탄열사네. 혈사 특 조합돼야 됨. 맘키는 대결 무대에서 이제 후반에도 1인분을 하게 된 게 이제 체스트 구조가 상자를 까니까 가끔 열쇠 없어서 상자 못 가는 경우 있거든요. 아, 들고 싶다. 몬스터한테서 눈물이 나오고 있어. 물병의 효과로. 여러분 오늘 2부 먹어보시고 싶으세요? 랜덤보스? 알스테금런? 해금런? 아, 어제 해금런 진짜 10레. 어! 어제 알사로 한 판만에 체크리스트 다 채운 거 레알 10레전드. 어제는 내가 어제 2부 방송은 내가 아이작을 한 게 아니라 아트를 했지. 아트. 아트. 자, 그리고 스피드 안 나오나? 그렇지. 그쵸. ART 했죠. ART. 어제는 아이작을 한 게 아니었습니다. 아트를 보여드렸죠. 아트. 되게 복잡할 만한 상황이었는데 진짜 두뇌 회전도 빠르게. 월비 1비 쪽은 어지간한 보스방이죠. 슬로우 안 먹습니다. 허시라서. 제라, 아니 또 코인 들자. 잠깐만 이거. 와! 잠깐 상대 비방 뭐야? 아니 이 새끼 이거. 아니 이거 잠깐 뭐하는 거야 상대방. 잠깐만 이 친구 뭐하는 거야 저거 지금. 안되겠다. 이러면 제라를 버리고 여번 스테이지를 빨리 넘겨야겠다. 그렇지. 1비는 보방.
Soul.
예, 코인 하나를 버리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왼쪽 길. 아이 씨발 잠깐 이거. 아, 이거 상대방 서치 무조건 구해질 것 같거든? 저게 서치까지. 야, 이거 뭐야, 게임 왜 이래 갑자기.
피칼 위치 때문에 여기겠지? 뭐야? 아, 여기 위네. 괜찮아. 이 정도도 양호해. 뭐야? 아이! 본의 아니게 쟤를 들러왔군요. 기름 보인다. 온 김에 들자. 이 쿨 타임 안 쓸게, 이거. 느낌이 보스각이야. 아까 뭐 창색 있다 하지 않았나? 코레 사냥꾼? 뒤질래요? 쿨 타임 왜 쓰는 겁니까? 아, 근데 차겠지. 아. 딸깍딸깍. 카오스카드! 카오스카드 복사는 의미 없습니다. 왜, why? 델렐리움은 카오스카드가 안 통하니까요. 이거 맘키 때문에 뜬 걸 수도? 나 약한데? 혹시 나나야. 잘 가지고. 이러면, 아, 제라 잘 가져왔는데? 무조건 코인이지. 와, 열수 없어. 대박. 사클! 풀사이 곱투배. 근데 아까 말했죠? 눈물먹이는 고정이라고. 눈물먹이란다. 물병. 물병에서 나오는 눈물은 고정이라고. 다도라도 이길 듯? 아니, 로스트 홀리카드가 재미 떨구네. 이거 로스트 홀리카드 어차피 없어도 되니까 지워버리겠습니다.
나 근데 아직 이거 깬 거 아니야 이거? 가능. Able. 유도 바뀌면은 파워 좀 달라지긴 할 텐데, 카오스 카드가 홀리 카드도 아껴주고 게임을 말도 안 되게 유리하게 바꿨네. 시간으로만 보면 한 2분인가 3분 이득 보는 거죠. 여기는 안 돼요. 왜냐면 여기 위가 6칸인데 베릴리움은 실제방이 4칸이라서. 아래로 되는구나. 아, 된다, 된다, 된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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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나이스! 유도 쓰고. 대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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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준다. 오늘 기분 좋나 보다. 와, 이게 게임이지. 앙 기모치? 앙 기모치? 앙 기모치?